네, 손으로 푸는 확률 분포입니다. 우리는 이산 확률 분포의 하나인 음이항 분포를 공부하고 있고요. 오늘은 음이항 분포의 그래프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음이항 분포의 그래프가 있는데요. 음이항 분포의 그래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음이항 분포의 분포함수와 평균, 분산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이항 분포는 R번의 실패가 나오기까지 성공이 X번 발생할 확률 분포입니다. 음이항 분포의 분포함수를 px라고 한다면 px는 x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c x 곱하기 p의 x승 곱하기 일 마이너스 p의 r승이고요. 지지난 시간에 유도했듯이 음이항 분포의 평균은 일 마이너스 p분의 pr, 지난 시간에 유도했듯이 분산은 일 마이너스 p의 제곱분의 피알입니다. 네, 이번엔 여기는 평균 수식을 한번 봅시다. R이 커지면 평균이 커지게 되죠. 그래서 평균과 R은 비례 관계에 있고요. P가 커지면 분자는 커지고 분모는 작아집니다. 그래서 평균이 커지게 되죠. 평균과 P도 비례 관계에 있습니다. 분산의 수식을 보시면 R이 커지면 분산이 커집니다. 그래서 분산과 R도 비례 관계에 있고요. P가 커지면 분자는 커지고 분모는 작아지니까 분산과 P도 비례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R과 P가 커지게 되면 평균과 분산도 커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봅시다. 먼저 첫 번째 그래프를 보시면 첫 번째 그래프는 성공 확률 P를 영 점 오로 고정을 했어요. 그리고 실패 횟수인 R을 변화시켰습니다. R을 일에서부터 삼십까지 변화시켰는데요. 우리가 오른쪽에서 찾은 이 규칙대로면 R이 커지면 평균과 분산이 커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점점 펑퍼짐해져야 되는데요. 정말 그렇게 되는지를 확인을 해보면 R이 일일 때 이렇게 생겼죠. R이 커지면서 그래프가 점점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이렇게 펑퍼짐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오른쪽 그래프를 봅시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실패 횟수가 열 번으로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R이 고정이 돼 있는 거고요. P를 변화시켰습니다. P를 영 점 일부터 영 점 구까지 이렇게 늘려갔어요. P가 커짐에 따라서 평균과 분산도 커져야죠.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펑퍼짐해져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P가 영 점 일인 곳이고요. P가 커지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점점 펑퍼짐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